자, 이제 문제 풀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자, x가 있고 y가 있는데요. 음, x에서 y로의 함수인 거. x에서 y로 가는 거라 그랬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x에서 y로란 말은 여기 x가 정의역이란 얘기고요. 음, 그리고 요 놈이 공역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x에서 y로 간다. 즉 여기서 이렇게 간다 이런 얘기지. 자, 여기서 함수인 것 그랬잖아. 함수인 것을 찾아려면 x가 여자라 그랬잖아요. 여자친구들이 모두 시집을 가야 함수가 된다고. 노, 어? 맞아? x가 정의역이잖아. 정의역 여자들이 모두 시집을 가야 된다고요. 노처녀가 있으면 안 되고요. 양다리 걸치면 안 돼요. 즉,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갑니다. 그리고 하나씩 따져보면 되지. 즉, 뭐해라? 여기 있는 정의역을 하나씩 대입을 하는 거야. 대입했을 때 나오는 y 값들이 요 안에 있어야만 대응이 되는 거예요. 콜? 자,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만약에 x에다가 영을 대입했어. 그 영 대입 마이너스 일이죠. 야, 영이라는 아가씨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남자하고 결혼을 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일이 있니 없니? 없죠. 없죠? 벌써 얻어 걸렸네. 하나 함수 아니네요. 다 갈 수 있어야 되는데 한 놈이라도 결혼을 못하면 함수가 아닙니다. 됐니? 오케이. 자, 지엑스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라 쫄지 마시고요. 하나씩 넣으라고요. 영, 어, g에 x에 영 넣어. 영 넣으면 뭐 돼? 절대값 마이너스는 일이죠. 영이 일로 간대. 어, 영이 일로 가는 거. 어, 가능하네요. 그 다음에 일을 넣어. 일을 넣으면 영이 되죠. 그 다음에 뭐 넣어? 이를 넣어. 일 됐죠. 그럼 함수인가 아닌가? 함수인가 아닌가? 함수 맞다고요. 함수 맞다. 선생님, 왜요? 여기 똑같은 값이 나왔는데요? 똑같은 값이 나와도 된다. 즉 일이라는 친구는 영하고도 결혼하고 이하고도 결혼하죠. 남자는요, 양다리, 삼다리, 사다리 다 걸쳐도 된다고. 알았어? 얘는 함수가 맞네요. 이런 식으로 다 따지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 x에다가 뭐 넣어? 영 넣고, x에다가 일 넣고, x에다가 이 넣는 거야. 근데 벌써 걸리죠. 얘 영이고 얘 일이고 사잖아. 근데 y에 사가 있니 없니? 없잖아요. 없잖아요. 그럼 이건 함수가 아니죠. 즉 이는 요 이는 시집을 못 간다 이 얘기인 거야. 알겠니? 자, 케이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제곱이야. 역시 영부터 넣는 거야. 영 넣고요. 영 넣으면 일이고요. 일 넣으면 일 넣으면은 영이고요. 이 넣으면은 일이죠. 가능하다고. 다 함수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얘가 함수 된다. 되니? 어렵지 않아요. 정의역에 있는 걸 다 넣었을 때 나오는 y 값들이 공역에 있어야 되고요. 그런데 어, x를 넣는데 걔가 대응하는 y가 없어. 그럼 결혼을 못하는 거잖아. 그럼 함수가 아니다 이 얘기죠. 알았죠? 자, 어렵지 않으니까 밑에는 이제 풀면서 연습하시고요. 다음 용어로 합시다.